안녕하세요. 벌룬 트위스팅 온라인 채널의 비팅입니다. 이번 시간엔 바람개비와 기본 꽃잎을 이용해서 만들어줄 수 있는 또 다른 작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분리 가능한 바람개비 한 개를 준비해줍니다. 이백육십 옐로우 한 개, 백육십 와일드 베리 한 개, 백육십 화이트 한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육십 라임 그린 두 개를 준비해줍니다. 모든 재료가 준비되었다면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바람개비 연결 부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연결 부분을 만들어 주기에 앞서 보시는 것처럼 바람개비를 분리시켜 주시고요. 휠 앞부분만 남겨둔 채 나머지 부분들은 잠시 옆에 놓아줍니다. 이백육십 옐로우 풍선을 주입구 쪽에서 대략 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주입구 부분을 보시는 것처럼 쭉 넓혀서 휠 앞부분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연결해 주셨으면 잠시 옆에 놓아주겠습니다. 이어서 앞서 잘라주고 남은 이백육십 옐로우 풍선을 불어주겠습니다. 풍선을 손펌프에 깊숙이 끼워주시고요. 자, 이렇게 손펌프에 끼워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풍선을 조금만 불어줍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불어주시면 됩니다.
불어준 풍선으로 튤립고기 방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매듭 덩어리와 검지손가락을 풍선 안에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맞은편에서 매듭 덩어리를 잡아줍니다. 백육십 화이트 풍선으로 매듭 부분을 바짝 묶어주시게 되면 튤립고기 방울이 고정이 됩니다. 묶어주셨으면 매듭 윗부분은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남은 풍선은 자, 튤립고기 방울에서 짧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듭 윗부분은 짧게 남겨주시고요. 남은 풍선은 꽃잎 수술을 만들 때 사용이 되기 때문에 잠시 옆에 놓아줍니다. 백육십 화이트 풍선과 와일드 베리 풍선으로 꽃잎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앞서 사용하고 남은 백육십 화이트 풍선을 보시는 것처럼 적당히 불어줍니다. 자, 이렇게 적당히 불어주시고요. 불어준 풍선으로 기본 꽃잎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고리꼬비 방울은 총 여섯 개를 꼬아주시고요. 대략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고리꼬비 방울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기본 꽃잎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남은 풍선은 필요 없으니까 잘라내주시고요.
이어서 백육십 와일드베리 풍선을 불어주겠습니다. 와일드베리 풍선을 보시는 것처럼 길게 불어줍니다. 흰색 꽃잎과 마찬가지로 기본 꽃잎을 만들어 줄 건데요. 고리꼬리 방울은 한 개 더 많은 총 일곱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대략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고리꼬리 방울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총 일곱 개의 고리꼬리 방울을 만들어 주셨다면 이제 남은 풍선은 필요 없으니까 잘라내줍니다. 이렇게 크기가 다른 꽃잎 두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꽃잎에 연결해줄 수술 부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앞서 사용하고 남은 이백육십 옐로우 풍선을 조금만 불어줍니다. 자, 이렇게 조금만 불어주시고요. 그리고 양 끝을 잡고 바짝 모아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묶어서 작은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매듭 부분은 짧게 남겨주시고요.
이번엔 남은 풍선을 손펌프에 깊숙이 끼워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깊숙이 끼워주시고요. 그리고 풍선 끝을 불어 작은 방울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크기는 앞서 만들어준 방울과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주셨으면 매듭 부분을 보시는 것처럼 쭉 잡아당겨주신 후 고리고리 방울에 살며시 밀어 넣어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큰 꽃잎은 잠시 옆에 놓아주겠습니다. 이번엔 휠 부분을 조립해 주겠습니다. 휠 연결 부분을 보시는 것처럼 매듭 반대쪽 부분을 바짝 잡아당겨 주시고요. 그리고 휠 앞부분과 묶어줍니다. 묶어주셨으면 매듭 윗부분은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자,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휠 연결 부분에 꽃잎을 연결해 주겠습니다. 매듭 부분을 보시는 것처럼 쭉 잡아당긴 후 꽃잎에 감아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주셨으면 휠을 조립해 주겠습니다. 휠 뒷부분에 휠을 껴주시고요. 꽃잎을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스틱에 연결해 줄 줄기 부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백육십 라임 그린 풍선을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줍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불어주시고요. 불어준 풍선으로 자, 가장 먼저 고리고기 방울 한 개와 꼬집어고기 방울 한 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고리고기 방울은 보시는 것처럼 대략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고리고기 방울을 만들어 주셨으면 이번엔 작은 꼬집어고기 방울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고리고기 방울과 첫 번째 꼬집어고기 방울을 만들어 주셨으면 이어서 작은 방울을 만들어 줍니다. 앞과 동일한 방법으로 고리고기 방울과 꼬집어고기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같은 크기의 고리고기 방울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고리고기 방울과 두 번째 고리고기 방울을 만들어 줬는데요. 작은 방울을 하나 꼬아준 후 세 번째 만들어줄 고리고기 방울은 앞서 만들어준 고리고기 방울보다 조금 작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꼬집어고기 방울 만들어주시고요. 이렇게 고리고기 방울 세 개를 만들어 주셨으면 이번엔 작은 방울 한 개, 꼬집어고기 방울 두 개, 그리고 작은 방울 한 개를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방울들을 만들어 주셨으면 마지막에 만들어준 방울을 처음에 만들어준 꼬집어꼬기 방울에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방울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방울들을 보시는 것처럼 정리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울들을 정리를 해 주시고요. 남은 풍선을 보시는 것처럼 두 번째 고리고기 방울에 가까이 가져다 댄 후 자연스럽게 만나는 지점에서 방울을 꼬아준 후 꼬집어꼬기 방울에 살며시 밀어넣어 연결해 줍니다. 자, 동일한 방법으로 남은 풍선을 세 번째 고리고기 방울에 가까이 가져다 대시고요. 자연스럽게 만나는 지점에서 방울을 꼬아준 후 꼬집어꼬기 방울에 살며시 밀어넣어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남은 풍선은 첫 번째 고리고기 방울, 꼬집어꼬기 방울에 보시는 것처럼 살며시 가져다 댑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만나는 지점에서 방울을 꼬아준 후 첫 번째 꼬집어꼬기 방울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남은 풍선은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이제 잘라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백육십 라임 그린 풍선을 spiral 형태로 불어주겠습니다. Spiral 형태로 불어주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번 시간엔 전기 인플레이터를 사용해서 불어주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백육십 풍선 끝을 검지와 중지 사이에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풍선을 손가락에 감아줍니다. 자, 이렇게 감아주신 후 풍선을 전기 인플레이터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풍선을 불어줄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 전기 인플레이터를 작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spiral 형태로 불어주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공기를 조금 빼준 후 묶어줍니다. 같은 방향으로 감아서 보시는 것처럼 눌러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좀 더 자연스러운 spiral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불어준 spiral 풍선으로 꼬집어고기 방울 두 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꼬집어고기 방울 두 개를 만들어 주시고요. 스틱을 꼬집어고기 방울과 나온 풍선 사이에 살며시 가져다 댑니다. 그리고 나서 나온 풍선을 스틱에 둘러준 후 자연스럽게 만나는 꼬집어고기 방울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스틱을 풍선에 연결해 주셨으면 자, 이어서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꼬임 시점에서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지점에서 방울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방울을 하나 꼬아 주셨으면 앞서 만들어준 풍선 꽃잎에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연결해 주시고요. 이번엔 작은 고리고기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풍선을 접어서 작은 고리고기 방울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작은 고리고기 방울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잠시 풍선을 정리해 주겠습니다. 남은 풍선을 보시는 것처럼 한 번 더 같은 방향으로 감아줍니다. 자, 이렇게 돌돌 감아주시고요. 그리고 살며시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휘어주셨으면 이번엔 앞서 만들어준 줄기 부분을 스틱에 연결해 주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스틱을 끼워 연결해 주시고요. 꼬집어고기가 있는 쪽이 뒤쪽이 되고 그 맞은편이 앞쪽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적당히 끼워 주셨으면 이번엔 spiral 풍선을 꼬집어고기 방울에 연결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늘려준 후 원하시는 길이에서 방울을 꼬아준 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방울을 하나 꼬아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방울을 꼬아주고, 꼬아준 후 꼬집어꼬기 방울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원하는 길이에서 방울을 꼬아준 후 연결해 주셨으면 이제 남은 풍선은 필요가 없으니까 잘라내 주시면 됩니다. 꼬집어꼬기 방울이 있는 쪽이 뒤쪽이고 맞은편이 앞쪽이라고 얘기를 드렸죠. 자, 방향을 잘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 연결해 준 부분을, 줄기 부분을 살짝 위로 위로 올려줍니다. 자, 적당히 위치를 조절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고리꼬기 방울을 바깥쪽으로 살며시 휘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이번엔 휠을 연결하기에 앞서 고리꼬기 방울의 방향을 살짝 틀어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틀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방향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를 하기 위해 휠 부분을 보시는 것처럼 스틱에 연결해 주시면 바람개비 풍선 작품이 완성이 됩니다. 이번 시간엔 또 다른 형태의 바람개비 풍선 작품을 배웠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